한국교회 총연합회에서는 추수감사주일을 일상예배 회복주일로 그렇게 정하고 예수님과 함께 코로나를 이깁시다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몇 주 전부터 추수감사주일을 11월 셋째 주일로 연기하고, 그리고 모든 것이 은혜, 모든 것이 감사, 그래서 모든 에너지를 11월 셋째 주에다 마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부 중고등부 예배는 다음 주일부터, 그리고 유아 어린이 예배는 추수감사주일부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위드 코로나로 하면서 찬양대도 마스크를 쓰고 할 수 있다, 이렇게 통지가 왔습니다. 11월 셋째 주 추수감사주일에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가 하여간 모일 수 있는 대로 모여서 연습하고 우리 찬양대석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코로나19로 인한 비상상황 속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기도 했지만 그것은 어쩔 수 없는 한시적인 것입니다. 이제는 편리함에서 벗어나 모이는 예배에 집중하여 주님과 더 친밀해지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풍파 중에 찾아오신 주께 감사. 풍파. 풍파의 사전적 의미는 세찬 바람과 험한 물결 또는 심한 분쟁이나 분란, 세상살이의 어려움이나 고통, 이런 모든 것들을 풍파라는 단어 속에 다 함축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이런 풍파가 밀어 닥칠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 빈부 격차 전혀 관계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풍파가 몰려올 수 있습니다. 최시성을 가진 분의 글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석 같은 이남 일녀 자녀를 주셨다. 하나님의 돌보신 가운데 바쁜 부모 밑에서도 예쁘게 잘 자라주었다. 큰아들은 서울에서 직장생활, 막내딸은 오르간을 전공하여 교회에서 섬기고, 둘째 아들은 필리핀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다. 람느히 교회를 건축하고 어린이 전도 사역, 미전도 종족 아이타족 선교, 현지 학교와 연계하여 언어교육, 구제사역 등등 열심히 주의 사명을 감당했다. 2012년 8월 초 필리핀을 강타한 사올라 태풍으로 람느이 교회를 2주 동안 가지 못했다. 굶주리고 있을 그들을 생각하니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그래서 빵 300개를 어깨에 짊어지고 현지 교회에 가기 위해 강을 건너다가 그만 물살에 휩쓸려 순직했다. 사랑하는 아내와 두 아들을 남겨둔 채 아들을 잃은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아팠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게 하셨다. 주님, 이 슬픔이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이 세상에 남겨진 며느리와 손자들을 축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들의 죽음, 아들의 주님을 향한 열정을 남은 가족이 갖게 하소서. 영혼을 뜨겁게 사랑하던 그 심장을 우리도 갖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쓰임받는 가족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홀로 된 며느리는 DTS 훈련을 받고 지금 두 아들과 함께 카나다 캘거리에서 노숙인과 원주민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다. 내 삶의 모든 순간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고 하는 것은 어떤 풍파가 밀려와도 그 속에서 감사를 찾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그리고 남은 빵을 거두게 하셔서 12광주리에 채워졌다. 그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배를 태워 바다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본인은 산에 올라가셔서 열심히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배가 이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에 갔을 때에 갑자기 광풍이 밀어닥치면서 배가 더 이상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이 제4경까지, 저녁부터 시작해서 새벽 3시까지, 3시에서 4시, 5시. 여러분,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예수님이 기도를 끝내시고 그 모습을 보고 그곳을 향하여 달려가십니다.
제자들이 캄캄한 밤에 무슨 물체가 갑자기 달려오니까 깜짝 놀라 소리를 칩니다. 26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예수님인 걸 확인하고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걸어오라 하소서. 그 예수님이 오라 그랬더니요, 베드로가 물 위로 첨벙 뛰어내려가지고 걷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 역사 속에 물 위를 걸어본 사람 아마 베드로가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입니다. 그런데 걷는데 보니까는 막 파도에 바람에 파도가 막 출렁출렁, 그걸 보는 순간에 겁이 나는 거예요. 겁이 나니까 그냥 물속으로 쑥 빠져들어갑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외쳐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예수님이 손을 잡아 그를 빠져들어가는 데서 끌어내시면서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그리고 이 32절 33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왜 풍파 앞에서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아야 되느냐? 인생의 풍파 앞에서 왜 감사해야 되는가? 그 이유가 오늘 이 본문 속에 있습니다. 왜 그래야지요? 우리의 인생의 위기 가운데로 예수님이 찾아오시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예수님 제자들이 저녁부터 6, 7시간 계속해서 그 바다 한가운데서 씨름하는 거예요. 저 헬몬산으로부터 계곡으로 불어닥치는 바람이 이 갈릴리로 해서 계속해서 불어닥칩니다. 그런데 예수님 어떻게 하셔요? 외면하지 않으세요.
그 사건을 보고는 달려오세요. 성도 여러분, 믿는 자를 사랑하시는 주님은 우리가 고난당할 때에 갖가지 풍파로 위급한 상황에 어찌할 바를 모를 때에 우리에게 오신다. 우리를 찾아오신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이 얼마나 다급하게 달려오셨는지 마가복음 6장 48절에 보니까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시려고 하심에, 지나가려고 하시면 이게 무슨 이야기죠? 급히 달려오다 보니까 지금 이 배 있는 데서 멈춰야 되는데 멈추지 못하고 배를 지나가려고 하셨다. 그거예요. 이렇게 급히 달려오셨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 자녀가 아플 때에 부모는 어떻게 하지요? 그냥 아픈 대로 내버려 둡니까? 아니지요. 아픈 자녀를 위해서 밤을 같이 새우기도 하고 어떻게든 열이 나면 수건에다가 찬물을 묻혀서 이마에다가 대기도 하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고통스러워하잖아요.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구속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좋아하는 성경 가운데는 이사야 49장 15절 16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백성들의 관계를 아기와 엄마로 그렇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사랑 중에 가장 깊고 넓은 사랑이 어머니의 사랑, 모성애 아닙니까? 그런데 그 어머니가, 혹시 정신 나간 엄마가 자기의 자식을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을 수 없다. 그래서 내 손바닥에 네 이름을 적었다, 기록해 놨다. 내가 너와 함께하기 위해서, 너를 잊지 않기 위해서, 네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너와 함께하기 위해서 내 손바닥에 네 이름을 적었다. 그거예요. 이분이 누구세요? 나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의 갖가지 위기 중에 찾아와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세요. 인생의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분이 우리의 주님이세요.
바울 사도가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받기 위해서 지중해를 배를 타고 갑니다. 그런데 유라굴로라고 하는 태풍이 몰아닥치는 거예요. 14일 동안 먹지도 못하고, 이런 경우는요, 하나님 그냥 죽는 게 낫습니다. 여러분 배멀미 몹시 해보셨어요? 정말 배에서 나갈 수도 없고, 나가면 빠지잖아요. 나갈 수도 없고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이 배가 빨리 육지에, 그것이 소원이에요. 그런데 14일 동안 그 폭풍 속에서 내일에 대한 소망이 전혀 없어요. 두려움과 죽음의 공포예요. 사도행전 27장 20절에 보니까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아멘. 평생 동안 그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선장도 전혀 소용이 없어요. 백부장, 그 배 안에 있는 백부장은 더더욱 필요가 없습니다. 구원의 여망마저 다 없어졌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배에 누가 있지요? 예수 믿는 바울 사도가 있는 거예요. 그냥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님과 기도로 교통하는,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하는 믿음의 사람이 그 배 안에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전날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기도 가운데 나타나셨어요. 안심하라. 너는 가이사 앞에 서야 된다. 이게 뭐죠? 배가 뒤집어지고 네가 물속에 빠져도 너는 분명히 로마 황제 앞에 서게 된다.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내가 만들어 주겠다. 이 말씀 아닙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배 안에 있는 276명의 생명도 네 손에 맡겼다. 여러분, 기도하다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바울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아마 풍랑 중에 캄캄한 풍랑, 거기서 춤을 추지 않았을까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건 믿습니다. 내일 해가 뜨면 내가 이 사람들에게 이 사건을 전하면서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7장 22절에서 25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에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여러분, 지금 이 배 안에 있는 276명은 다 죽었다. 전혀 가망이 없다. 그런데 한 사람이 일어나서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안심하세요. 여러분의 생명을 내게 맡겼어요. 여러분 한 사람도 상하지 않고 죽지 않습니다. 단지 이 배는 파손이 될 거예요. 이 배가 어느 섬에 걸리게 될 것입니다. 멋있지요? 하나님, 나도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이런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 되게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런 기도가 저절로 나오잖아요. 여러분, 이런 멋진 삶을 살아야죠. 예수 믿으면서도 계속해서 문제 일으키고 갈등 만들고 그러면서 사시겠습니까? 예수 안에서 내가 자유함을 얻고 예수 안에서 내 상처를 다 치유받고 그리고 담대하게 나아가서 사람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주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고난 중에 풍파 중에 찾아오신 그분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믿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풍파 중에 찾아오신 분이 누구지요? 능력의 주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능력의 주님이에요. 25절에 보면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여러분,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됩니까? 바다 위를 어떻게 걸어가요? 빠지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셨어요. 제가 신학대학 다닐 때에 제 후배, 1년 후배, 고등학교 1년 후배가 다른 신학대학을 다녀요. 근데 서로 만나서 또 하나, 또 후배 하나하고 셋이 대화를 하는데 이 사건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형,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 뚝방으로 걸어갔는데 그것이 그림에 비쳐 그림자가 돼서 예수님이 물 위로 걸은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거지. 그렇게 가르쳤을 때도 있었어요. 그렇게 가르치는 교수가 있었어요. 저는 그랬습니다. 나는 성경대로 믿어. 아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으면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물 위로 걷는 게 그게 뭐가 문제가 돼? 나는 그걸 그대로 믿어. 아니, 뚝방으로 걸어가는데 지금 배는 바다 한가운데 있어요. 뚝방으로 걸어가면 어떻게 배 위로 예수님이 올라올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결론은 안 나요. 본인은 계속 그렇게 주장하고 나는 주장. 그러면 너는 그렇게 믿고 나는 이렇게 믿고. 물론 지금은 달라졌겠지요. 여러분, 그렇게 믿으면서 목회를 어떻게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거보다 더 놀라운 사건이 있어요. 성경의 32절, 33절에 보니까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셔서 물에 빠졌던 베드로를 거기서 끄집어내서 배 위에 올려놓고 본인도 배 위에 딱 올라서는 순간에 그렇게 강하게 불어 닥치던 광풍이 순간적으로 잔잔해졌어요. 뭘 이야기하지요? 예수님은 언제나 예수님은 능력의 주님이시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능력의 주님이시고 기적의 주님이시다. 할렐루야. 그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귀한 것은요, 그분이 능력의 주님이실 뿐만 아니라 그분을 믿는 자들에게 그 능력을 우리에게도 주신다. 할렐루야. 이게 놀라운 거예요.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뭐라고 말씀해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 예수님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사도행전 1장에 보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할렐루야, 권능, 능력을 받고, 그렇습니다. 능력을 받는 거예요. 빌립보서 4장 13절 보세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누구예요? 그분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분이 내게 능력을 주세요. 그 능력 안에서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날이 점점 어두워지고 배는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에서 광풍으로 오도 가도 못하고 사방은 캄캄해서 방향 감각도 잃어버렸고 앞으로 나갈 수도 없고 뒤로 돌아갈 수도 없어요. 진퇴양난입니다. 점점 상황이 나빠지고 있어요. 여러분의 사업이, 여러분이 하는 일이 그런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인간관계가 꼬이고 꼬여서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내게 질병이 질병으로 손쓸 수 없을 정도로 그런 큰 고통이 내게 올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많은 사람들은 절망하고 포기합니다. 덴마크의 철학자 쇠렌 키르케고르가 절망이란 죽음에 이르는 병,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그리고 끝난 게 아니에요. 그 다음이 중요해요. 절망을 해결하는 방법은, 믿음은 절망에 대한 안전한 해독제다. 믿음은 절망을 이겨내는 해독제다, 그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 우리에게 다가오세요. 그분은 능력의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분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는 거예요. 내게 오실 때에 그분을 내 마음속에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지독한 병에 걸렸을 때에 믿음을 가진 사람과 그 다음에 마음이 무너진 사람하고는 상황이 다릅니다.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매달리는 사람에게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그래요. 내가 예수를 믿는데 왜 나에게는 기쁨이 없습니까? 왜 내 삶은 무기력합니까? 여러분, 왜 그러지요? 예수님을 신뢰하고 내게 찾아오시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분에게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과의 차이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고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고 계세요. 마가복음 1장에 보면 예수님은 새벽에 일어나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고 계세요. 12 제자를 선택할 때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12 제자를 선택하세요. 예수님 겟세마네에서 마지막 십자가를 지기 전에 깨어있어 기도하고 계세요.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은 6, 7시간 기도하셨어요. 제자들은 그 갈릴리 어부였잖아요. 그 중에 어부가 얼마나 많아요. 그 바다 갈릴리에 대해서는 도사예요. 그런데 광풍이 부니까 도사도 소용이 없어요. 경험도 소용이 없어요. 젊음도 소용이 없어요. 네, 기도하시던 예수님이 나타나니까 순간적으로 다 끝나는 거예요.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 하나님 기도하는 신자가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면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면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기도하면 주님이 길을 열어 주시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에 주님이 고쳐 주시는 거예요. 기도할 때 주님이 평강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감사의 제목들을 더 많이 우리에게 떠오르게 해 주시는 거예요. 기도할 때에 분열의 영이 다 쫓겨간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사탄이 틈을 타요. 우리는 지금 기도할 때인 것입니다. 인생의 풍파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그 하나님이 그 풍파 중에 찾아오세요. 그분은 그 풍파보다 더 강력한 분이세요. 그분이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로 그분에게 나가는 것입니다. 나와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되어짐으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축복의 그리스도인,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리스도인, 그렇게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